자, 이십삼 년 삼월 학평입니다. 그림은 화합물 에이비씨와 씨디를 화학결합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자, A와 비씨가 일단 누군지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플러스네요. 전자 하나를 내놓고 네온 전자 배치가 됐으니까 아, 얘는 Na 플러스구나 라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비씨 마이너, 뭐 워낙 많이 나오는 애죠. 얘는 당연히 수소고 마이너스니까 전자 하나를 얻은 겁니다, 얘가. 그래서 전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는 외부로부터 얻은 거니까 최외곽 전자 여섯 개짜리 누굽니까? 산소죠. 그래서 오에이치 마이너스. 사실 뭐 이 정도 모양은 보는 순간 오에이치 마이너스다라는 게 나와야 되죠. 어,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이제 와보면은 어, C는 수소라는 거 이미 잡아놨고요. 그죠? 근데 D 같은 경우는 지금 전자가 일곱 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에이치에프다. D는 플루오린이구나 라고 잡아준 다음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보면, 자, 기역에서 A는 전성이 있다. 자, 금속이죠. 금속은 연성, 전성, 전기전도성, 열전도성, 그 다음에 광택까지 전부 다 동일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옳은 지문. 자, 니은에서 A에서 D 중 이주기 원소는 두 가지다 라고 하고 있는데, 자, 이주기는 지금 산소와 플루오린 이렇게 두 가지 맞네요. 그죠? 그래서 니은도 옳은 지문. 자, A와 D로 구성된 안정한 화합물은 에이디이다 라고 하고 있네요. 자, A와 D, 나트륨과 플루오린입니다. 나트륨은 전자 하나를 잃어서 일가 이온이 되려고 하고요. 플루오린 역시 전자 하나를 얻어서 일가 이온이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대 일로 결합하는 거 맞겠네요. 디귿도 옳은 지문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